아, 너무 불만이죠. 아니 우리들은 지금 생계를 갖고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2시간이 넘게 일을 하고 있으니 환장하지. 어? 직원 일하는 사람이 몇 명인데 지금 목숨줄 다 잘리게 생겼네 진짜.
별로 좋지도 않고 그냥 시끄러운 것 같아요. 관심 별로 없는 사람들한테. 5명 아닌가요?
후보들이 직접 오면은 굉장히 시끄럽고 맨날 노래 틀어놔요.
근데 이분이 최고 떠들었어요.
예, 아니요, 없어요. 찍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
<laughs>
네, 많이 시끄럽고 불쾌하기도 하고.
후보가 혹시 몇 명인지
15명. 이제는 제가 뽑을 수 있는 나이가 됐으니까 더 관심 많이 갖게 되고 차악을 선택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정권이 바뀌어야지.
아, 전혀 불편한 건 없고요. 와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래도 얼굴도 보고 기분이 좋더라고요. 새로운 것도 알게 되고 정치에 많이 관심이 있었어요.
홍준표 후보를 지지하시는 건가요?
아, 저 문재인.
큰 지장은 없죠. 불편함은 있는데 그걸 감안을 해야죠.
시끄러운 거야 뭐 이제 어쩔 수가 없지 뭐. <laughs> 나라 대통령님을 뽑는데.
5년에 한 번이다 보니까 그 정도 소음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딱히 저희끼리는 정치적으로 얘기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15명.
심상정 후보, 그리고 안철수 후보, 문재인 후보, 홍준표 후보, 그리고 유승민 후보.
15명 맞아요? 문재인 후보, 안철수 후보, 홍준표 후보, 그리고 여자분 한 분 성함이 제가
심상정이!
친구들끼리 정치 얘기하다가 막 부딪히는 거 보고도 그런 거에 관심이 좀 없는 편인 것 같아요. 정치가 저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를 잘 모르겠어서.
잘 모르겠어요. 저 관심 없어요.
지지하는 후보가 있으신가요?
네, 딱히 없습니다. 제 살길이 너무 바빠가지고.
아니나 뭐 지지하는.
안철수. 이유요? 그 사람 이름 제일 많이 들어요.
심상정 혹시 아세요?
네?
심상정.
후보하는데 그 후보들 나와서 하는 거 너무 시끄럽고 방해돼요.
아무라도 되는 거는 우리는 모르고 누가 되든 간에 나라만 보호해 해주면 되는 거야. 잘 살게.
그 대통령도 우리 뒤통수 칠지도 모르잖아요. 박근혜처럼요. 저는요, 대통령한테 뒤통수 맞기가 싫어요. 잘하는 사람이 뽑혔으면 좋겠어요. 그냥 잘하는 사람이.